자, 90에 매도 대기. 90에 체결되셨으면 손절가는 40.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90 체결, 손절가 10틱 40 잡고 1차 수익 구간 당일 저점 70 이상 빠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한 번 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바로 1차 청산은 완료되셨네요. 자, 손절가 5틱 위로 이동하시고 1호로 이동하고 2차 수익 구간 다시 한번 50 이상 빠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1차에서 두 계약 정리하시고요. 아래쪽으로는 1봉상으로 5일선 구간까지 열려있는데 빠져줄지 지켜보고 2차 수익 구간은 50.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50도 완료됐네요. 자, 바로 손절가 본절로 이동하시고요. 국선은 다시 한번 추세 홀딩 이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10틱부터 20틱 사이에 자유청산 하시되 1차 목표 자리는 423.00, 422. 그 다음에 1포인트 422.90 이렇게 열어두고 추세 홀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국선 1차 추세 목표 자리 00도 완료되셨고요. 지금 전일 저점 자리가 우리 1포인트 자리인데 뭐 이 부근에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수익 챙기시면서. 자, 일단 1포인트 자리 90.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마무리 됐네요. 자, 일단 국선은 20틱으로 마무리하시고